예, 2월 3일 월요일 12시 43분입니다. 형님들아, 구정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예. 저는 구정 기간 동안 동남아, 필리핀 보홀에 갔다 왔습니다. 한 일주일간 갔다 왔는데요. 예. 거기를 이제 갔다 오고 보니까 날씨 되게 춥네요. 예. 추운 게 견딜만 합니다. 예. 더운 데 있다 보니까 또, 예. 예. 그러네요. 예. 왜 난리냐? 날씨가 이게 추워져서 그런가 봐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긴급 환자들이 생기나 봅니다. 예. 아무튼 저는 구정을 동남아에서 일주일 동안 보내고 왔고요. 이제 오늘, 이제 또 일을 바짝 해야겠죠. 또 돈을 썼으면 돈을 또, 예, 벌어야죠. 예. 아무튼, 네. 일단 여기 누산리에서, 예, 송도 가는 거 잡았습니다. 예. 콜은 좀 한 10시, 9시? 9시, 10시? 예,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는데요. 예. 마땅한 콜이 없어서, 그냥 단가, 송도, 예, 단가, 나쁘지 않아서, 4만원에 그냥, 예, 착지는 제가 선호하는 곳이 아니죠. 근데 그냥 단가 맞아서 자꾸 이동합니다. 예, 또 송도 간다고 죽기야 하겠습니까? 예. <laughs> 그러면, 예, 송도로 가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예.
시속 70km.
예, 1시 34분, 네, 송도에 도착했습니다. 예, 어흐. 콜은 예. 콜은 요렇게 있는데요. 예, 갈 데가 없는 거죠. 예. 저는 여기 바로 앞에 전철역이 있으니까, 예. 그 전철역에 들어가서, 예. 콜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아, 날씨 좋다. 예. 처음에 학동 잡았더니, SK 렌트카라 뭘 깔아야 된대요. 그래서, 예, 귀찮아서 그냥 빼달라고 했고요. <laughs> 아우, 저도 한두 번 해봤는데, 귀찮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산 가는 거 잡았는데, 이건 또 3시로 바뀌어서 뺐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잡았습니다. 예, 송도에서 초지동 가는 거. 예, 초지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그럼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초지동으로 갑니다. 아, 예. 아, 예, 3시 25분, 네. 고잔동 도착했습니다. 고잔동. 아, 현재 콜은 이렇게 있고요. <laughs> 예. 17만원, 고정기사인데 정장 있고, 예, 17만원. 예. 이력서 서울입니다. 이력서. 예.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력서. 예. 예, 일단 고잔동 쪽에서 콜대기 해보겠습니다. 예. 아, 예. 예, 3시 55분입니다. 예, 3시 55분. 네. 이쪽 안산 마트 매매에서, 예, 파주 백석, 예, 파주에서도 시골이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4만원부터 떠 있었는데 5만원 돼서 저는 그냥 5만원 주면 그냥 웬만하면 경기도권 내는 그냥 5만원이면 저도 움직이는 편이라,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주로 백석으로 갑니다. 파주 백석입니다. 예. 파주 백석 도착했습니다. 5시 46분인데요. 예. 콜이 아까 한 3.8km 전방에, 예. 아, 이거 가야겠다. 가야겠다, 이거. <laughs> 예. 주내파출소에서 와동동. 예, 이거 갈게요. 예. 와동동이 낫지 뭐. 예. 아, 아까 왔을 때 김포 가는 거 35,000원 있었는데 없어졌고요. 예, 고민하던 사이 없어졌고, 지금 여기 주내동, 예, 파주읍에서 와동동 가는 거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요거 이동할게요. 예. 아, 6시 51분, 네, 와동동 도착했습니다. 예, 유은타워가 있는 거 보니까 금촌 가깝죠, 뭐, 여기서. 예, 근데 저는 금촌 가지 않고 여기 와동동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성사동 가는 거 25,000원 떠 있었는데 잡으려고 하는 순간, 네, 움서졌어요. 배차가 빠졌어. 네. 아, 그럼 이쪽에, 예, 와동동에서, 예, 콜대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7시 47분입니다. 예. 콜 잡았습니다. 콜마나 자동 배차로 들어갔고요. 야당에서 고촌으로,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예. 8시 39분, 네, 고촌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 예. 콜은 뭐 탁송 콜만 있네요. 예. 대리콜은 바닥에 깔려 있는 게 없고요. 예. 일단 이쪽에 좀 상권이 좀 생겼으니까 여기서 좀 콜대기 해볼까요? 아하. 일단 여기 상권이 조금 있고 주변 기사님들 저를 포함 9분 계시니까 콜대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8시 48분. 네, 조금 있어 봤는데요. 그냥 고촌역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뭐 앉을 데도 없고 뭐, 그래요. 그래요. 그냥 고촌으로 가서 콜대기 마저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목배는 김포 쪽 하나랑 성남, 하남, 성남, 광주 이렇게 걸어놨어요.
또 한번 주면 뭐 따당이 가능한 곳이니까, 따당이 가능한 곳이니까 멀리 주면 멀리 가고, 가까운 곳 그냥 김포 주면 김포로 가고, 확률은 김포 콜 뜰 확률이 높겠죠. 예. 그러면 고천역 쪽으로 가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아, 예. 잡았네. 잡았어요. 25,000원. 바닥에 떨어졌어. 감정동 가는 거 25,000원. 신곡리에서, 예. 신곡리에서 감정동 가는 거 25,000원. 예, 바닥에 떨어졌어요. 자배를 1.1이라 안 줬나봐요. 네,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예. 아, 전화를 계속 해봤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예. 안 받으셔서. 예. 아, 근데 빼기는 조금 아까워서 일단 다른 로지 켜놓고 조금만 더 대기해보다가 뭐 빠지면 뭐 말고 뭐 해야죠. 근데 후불이라, 후불은 좀 이렇게 캔슬될 확률이 좀 적거든요. 현금 콜보다는 후불은. 자, 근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아, 이 손님은 전화를 안 받고 계속 통화하다가, 아이고, 김포 나갈라 그랬더니 콜마너로 구로 가는 게 자동 배차로 들어왔는데요. 역시나 풍곡리, 예, 여기서 2.7 라이딩 해야 됩니다. 구로동 잡았고요. 아, 이런 거야말로 진짜, 예, 장비가 없으면 이분은 나가시기 힘듭니다. 정말 많은 업단가를 주고 가셔야 되는데 장비가 있음으로써 가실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기 뚜벅이 하시는 분들이 택시 타고 들어갈 만큼의 단가 아니잖아요, 이게. 아이, 구로동 일단 갔다가 빨리 갔다가 바로 들어올게요. 이동합니다, 구로동으로. 예. 얘는 뭐 전화 안 되면 빼준다더니 아직도 콜을 지금 전화 콜 잡은 지가 진짜 30분 지난 것 같은데 아직도 뭐, 아휴, 그냥 이동합니다. 요거 뭐 콜 빼든지 말든지. 예. 9시 43분, 네, 구로에 도착했고요. 콜마너를 이제 완료를 하자마자 이제 딱 보니까 구래동 가는 게 41,000원, 예, 가산에서 떠 있어서 2.9km 라이딩해서 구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보지도 않고 잡았는데 뭐 그 후에 이제 로지를 켜보니까, 예, 로지를 켜보니까, 예, 잡기를 잘한 것 같아요. 예, 로지도 뭐 콜은 있지만 뭐, 예, 삐리삐리하네요. 예. 요거 구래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이동합니다. 예. 10시 36분, 네, 구래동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우, 콜이, 예, 아우, 10시 36분인데, 아, 콜이, 예, 시들시들합니다. <laughs> 예. 또 그냥 저쪽 장기동으로 집으로 갈걸 아, 집으로 갈까? 뭐 진짜 그러네요. 예, 삥바리 하려고 또 구래동에서 기다리기도 뭐하고 그러네요. 예. 일단은 사장님 한 10분 정도만 대기하고 그냥, 예, 없으면 바로 그냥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2, 3만원짜리 할 것도 아니고 뭐 끼케야 뭐 15,000원, 2만원짜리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왔으니까, 구래동 왔으니까 조금만 대기해보고 없으면 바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내일도 일해야 되니까. 아, 예, 예, 예. 그냥 퇴근하겠습니다. 10시 43분입니다. 예. 아, 오늘은 뭐, 자동 배차 차이나타운 3만원. 아, 오늘은 뭐 그냥 잔잔하게, 뭐, 크게 뭐, 잔잔하게 한 것 같아요. 잔잔하게 했죠. 예. 오늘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예, 이번 주 내내 좀 춥다라고 하니까 이번 주 내내 좀 잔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통진에서 하안동이 55,000원짜리가, 예, 뜨긴 하네요. 예, 아하. 원래 보통 대리콜이 이렇게 딴 데 가는 것도 뜨면 또 막 뜰 때 뜨거든요. 왜냐면 술을 혼자 먹는 게 아닌 이상, 예, 부를 때 뜹니다. 예, 남들이 뜰 때 떠요. 예, 그때 딱 잡고 나가셔야 되는데 지금도 뭐 모르겠네요. 예. 아무튼 오늘은 잔잔하게 그냥 했고요. 예, 이번 주 내내 춥다고 하니까 슬슬 잔잔하게 움직이도록, 무리하지 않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그러면 저는 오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추운데 형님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몸관리 잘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예, 들어갑니다. 예, 예, 예.